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BMW X3 xDrive 이십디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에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봅니다. 본넷 쪽 역시나 컨디션 좋습니다. 이어서 범퍼 보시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삼 점 영칠 밀리미터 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컨디션 쭉 한번 보시고 이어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아주 조그만하게 생활기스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삼 점 삼일 밀리미터 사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이 깨끗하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확인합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요. 이 열 폴딩 가능하겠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쪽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습니다. 피렐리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팔천팔백이십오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크루즈, 블루투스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핸들 열선 이용 가능하고요. 전면 유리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있고요. 선루프 작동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됩니다. 후방 카메라도 역시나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듀얼로 조작 가능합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양쪽 동일하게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주행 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팔걸이경 컵홀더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 열의 열선 시트 시가잭 사용 가능하고 선루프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컨디션 먼저 확인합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봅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쪽 보는데요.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X3 xDrive 이십 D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